예, 동국제약 2번 문항 진행하겠습니다. 본인의 성격에 대해 기술하고 업무 수행에서 장점과 단점에 대해 설명하세요 라고 했습니다. 자, 업무 수행에 있어서 장점과 단점에 대해 설명하십시오. 성격, 보통 성격의 이제 장단점이죠. 이렇게 하는데 학생들이 성격을 얘기하면 대부분이 꼼꼼함, 성실함, 책임감, 이런 얘기들을 합니다. 나쁘다는 게 아니에요. 괜찮습니다. 근데 너무 많은 학생들이 이것을 사용한다라는 게 조금 문제가 될 수 있다는 거죠. 왜냐하면 사람의 성격, 생각이 다 다르고 성격이 다 다른데 개성이 다 다르고 대중적일 수 있지만 회사는 이런 대중적인 거 물론 좋지만 좀 본인만의 어떤 성격에 대해서 좀 알고 싶습니다. 그래서 직무에 맞는 어떤 성격이랄까? 이런 것들을 한번 본인이 생각을 좀 해봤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이런 거죠. 내가 엔지니어다. 엔지니어는 다 대동소이합니다. 엔지니어에 있어서 좀 필요한 성격이 뭘까요? 엔지니어한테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 중에 하나는 사고. 물론 다른 직무도 마찬가지지만 엔지니어는 현장 업무를 하게 되고 현장에서 자칫 잘못하면 사고가 많이 날 수 있겠죠. 그래서 엔지니어가 갖고 있어야 되는 성격 중에 하나는 예를 들어서 규정을 잘 지킨다든가 이런 거죠. 그러니까 어떤 준법 정신 이런 거. 그러니까 그런 규정에 따라서 행동하는 그런 성격이라는 거죠. 그런 것들은 나쁘지 않습니다. 그리고 예를 들어서 어떤 인사부서 교육을 담당하는 직무를 내가 앞으로 하고 싶다라면 교육을 진행할 때 여러 가지가 필요하겠지만 교육을 하다 보면 여러분들 교육이라는 걸 받아보셨을 텐데 좀 재밌고 밝고 역동적인 이런 교육을 받았을 때 여러분들이 아마 지루해하지 않고 졸지 않고 아마 집중해서 교육을 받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내가 만약에 어떤 교육 담당자로서 업무를 한다라면 활발한 성격, 어떤 유머 감각, 이런 것들을 저는 좀 쓰셨으면 좋겠어요. 활발한 성격으로 어떤 교육을 한다라면 적극적으로 역동적으로 할 수 있지 않을까요?
그런 것들, 즉 교육에 직무에 도움이 될 수 있는 그런 성격들을 여러분들이 조금만 좀 생각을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예를 들어서 내가 어떤 설계라든지 아니면 프로그래머로서 어떤 프로그래밍을 한다라면 어떤 차분함이라든지 집중력 뭐 이런 걸 쓸 수도 있겠죠. 그래서 참 많습니다. 이거 외에도 지금 이 꼼꼼한 성실함, 책임감 외에도 제가 아까 얘기했지만 뭐 활발하다, 활발함, 혹은 뭐 차분함, 집중력이 좋다, 뭐 이런 것 등등. 그리고 어떤 규정에 뭐 준법 정신이죠. 준법 정신, 뭐 이런 것 등등, 뭐 여러 가지가 더 있을 수 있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직무에 맞도록 어떤 내 성격이 뭐가 어떤 점이 내 성격의 어떤 점이 직무와 맞을까라는 것을 조금만 생각을 하셨으면 좋겠어요. 직무에 대해서 좀 파악을 하셔야겠죠. 여러분들 당연히 지원하실 직무에 대해서 많이 파악하고 계실 텐데, 그럼 그 직무가 어떤 일을 하는지를 조금만 생각하신다면, 아, 여기에는 예를 들어서 활발한 성격이 필요할 수도 있고, 아니면 차분함이 필요할 수도 있고, 어떤 집중력이 필요할 수도 있고, 아니면 어떤 규정을 지키는 이런 자세, 태도, 뭐 이런 것들이 좀 필요하지 않을까. 여러분들 충분히 생각할 수 있으리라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생각하시고, 또 단점 같은 경우도 뭐 성격의 장점 뭐 이런 것들을 생각할 수가 있겠죠. 내 직무와 관련된 성격의 장점을 생각하셨다면 단점 같은 경우는 좀 치명적이지 않은, 여러분들 많이 교육 받으셨을 거예요. 단점은 치명적이지 않은 그런 단점을 얘기하라고 하는데, 그래서 일반적인 단점 쓰시면 됩니다. 일반적인. 그래서 일반적인 단점 들 써주시면 될 거고, 그래서 그런 일반적인 단점을 생각하신 후에 본인의 성격은, 본인은 어떤 성격을 갖고 있는데 이런 성격이 업무 수행할 때 어떻게 장점으로 발휘되고 이런 단점이 어떻게 작용할 거다. 이렇게 작성해 주시면 무난합니다. 그래서 여기서 중요한 건 이 직무에 맞는, 직무에 뭐 맞는이라기보다는 직무에 어울리는 그런 성격을 조금 생각하실 필요가 있고, 그렇게 생각하심으로써 자, 여기는 다른 기업과 달리 본인의 성격에 대해 기술하고 업무 수행에 있어서 장단점을 얘기하라고 했어요. 그래서 즉 본인의 성격이 어떻게 업무 수행에 장점으로 작용하고 단점으로 작용하는지를 쓰라고 했기 때문에 업무와 관련된 이 단점은 업무와 최대한 관련이 없는 거면 좋겠죠. 업무와 관련이 없는 그냥 일반적인 단점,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생각해서 작성하신다면 큰 문제 없이 이 질문의 의도에 맞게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 질문의 의도는 성격이 업무 수행, 즉 직무 수행에 있어 어떠한 장점을 갖고 어떠한 단점을 갖느냐예요. 그래서 나의 장점과 단점이 업무 수행에 있어 이렇게 장점으로 작용하고 이렇게 단점으로 작용한다고 얘기해야 되기 때문에 단점은 최대한 직무와 상관없는 단점을 생각해서 표현해 주시면 좋을 것이고, 장점 역시 직무와 가장 어울리는 그런 장점들을 생각해서 이런 장점 때문에 나 이 업무 수행 하는데 너무 잘할 수 있어. 이렇게 표현해 주시면 됩니다.